여러분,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밥 힘으로 한낮으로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밥을 먹어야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묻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당연히 밥을 먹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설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로 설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내고 보낸 그 사람은 좋은 소식을 전파하고 전파한 그 소식을 누군가가 귀로 듣고 깨달은 다음에 그것을 마음으로 믿고 믿음, 믿기 때문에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구원을 요청할 때 그에게 구원의, 구원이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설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자를 어떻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떻게 전파하리요? 어, 보낸 자가 있고 전파하는 자가 있고, 그래서 믿고, 그래서, 그래서 듣고, 그래서 믿고, 그래서 부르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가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가 정말로 주목해야 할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 이러한 체인의 출발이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구원을 요청하기 전에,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여 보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에게 보냄을 받은 사람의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그 일을 통해서 구원의 위대한 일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에 합당한 유일한 반응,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반응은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귀로 듣고 깨달을 때, 즉 로마서 십 장 구 절과 십 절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일을 성취하셨다는 이 소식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큰 계획과 이 하나님의 플랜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있는 이 사실과 우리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말하고 하는 이 전파의 소식은 단순히 내 마음속의 결정이나 내가 선택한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큰 위대한 계획 가운데 속해 있는 일부가 나의 선택이고 나의 믿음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내시고 좋은 소식을 전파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신 그 과정을 통해서 오늘의 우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선포하면서 전하는 이 사실은 오늘 주보에 있는 표현대로 숨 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그 큰 계획 안에 있는 소중한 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뙤약빛에 벽돌을 쌓는 벽돌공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벽돌을 쌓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나그네가 이 뙤약빛에 벽돌을 쌓고 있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왜 벽돌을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묻자 첫 번째 사람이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 아, 보면 모릅니까? 벽돌 쌓고 있어요. 두 번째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예, 우리 자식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돈벌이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 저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름다운 예배당을 제가 짓고 있습니다. 그 벽돌을 쌓아서 지으려고 하는 것이 예배당이었고, 그는 그가 단순히 벽돌을 쌓아서 일을 하는 걸 넘어서 이 일을 함으로써 자식 새끼를 먹여 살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커다랗고 위대한 일에 참여하는, 숨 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 그 일이 하나님의 이런 위대하고 큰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 오늘 나의 삶의 의미는 매우 달라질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은 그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삶은 먼 미래와 소망을 향해서 마음이 맞춰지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된교회라고 하는 작은 공동체가 한 선교사님을 파송하기로 결정한 이후에 선교사님을 초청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사소하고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커다랗고 위대한 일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이것이야말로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일이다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기쁜 일이죠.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현실과 일이긴 하지만 이 일이 그냥 쉽게 이루어지는, 그냥 우리 마음을 먹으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라 녹록하지 않은 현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의 배경으로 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아름다운 일을 하는 현장, 현실이 우리가 원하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현실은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행하는 일입니다. 저항이 있고 거침이 있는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실 속에서 우리가 이 일을 해야 하는 태도는 하나님이 우리를 대했던 그 마음과 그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그들을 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운 현실을 해야 하는 이 실제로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는 이 두 가지 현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 사도가 이 복음을 로마 교회에 보냈고 바울 사도 전에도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입의 혀처럼 마음의 심장처럼 가까이 전해진 이 복음을 그들은 거절하고 있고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소식이 땅에 퍼져 그 말씀이 입의 혀처럼 가까이 있었으나 많은 이스라엘은 순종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심지어 듣지도 않으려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해야 하는 그 삶의 현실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마음의 경종을 울리는 경고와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는데, 그리고 그리스도는 말씀하시는 분이고 그 말씀의 내용이신데 전파된 말씀을 어떻게 듣는가에 대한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여러분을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코앞까지, 여러분의 손 앞까지 다가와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잡지 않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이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경고로 우리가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는 사람들 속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마치 옛속담처럼 쇠귀에 경을 읽듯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해야 하는 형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숨 막히도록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결코 녹록하지 않다는 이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네 가지 밭의 비유가 나옵니다. 똑같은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지만 네 가지 밭의 형태에 따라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리고 열매를 맺는 모습이 달랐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밭이 어떠한가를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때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 일을 하는 현재, 현실이 우리에게 경고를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따뜻한 위로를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복음을 선포해야 하지만, 그리고 이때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해야 하는 이 태도가 종일 손을 벌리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다가가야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또한 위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순종하지 않고 외려 주님을 거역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래 참고 온종일 팔을 벌리면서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 현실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가를 기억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사람의 선택이나 사람의 이해나 사람의 깨달음 전에 하나님이 복음을 선포하는 자를 보내셨고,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을 보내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현실이 우리의 삶에서 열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면 안아주고 그를 품어주고 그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두 팔을 벌려 기다리는 이 모습은 사실은 바울 사도의 진정한 고백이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열심을 가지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고 핍박을 가했던 자기 자신을 오래 참으신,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자를 오래 참으셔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에 바울 사도는 이런 고백을 했을 거예요. 정말 당신을 거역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두 팔을 벌리고 나를 기다리셨구나. 이런 고백에서 바울 사도가 이런 진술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모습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본문이 있다면 누가복음 십오 장의 본문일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이 비유의 본문을 배경을 가지고 이해하면 참 은혜롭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느 집에 가서 세리와 죄인들, 그 당시에 사람들이 혐오하면서 배제하려고 했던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고 음식을 잡수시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음식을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 우리식으로 하면 저 먹보, 저 술 주정뱅이, 이런 별명을 듣기까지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서 잔치를 벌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구약시대의 이 잔치는 하나님이 통치하신 세상, 기쁨과 평화와 정의가 이루어진 세상의 예표이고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바로 여기 와 있다.
이것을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몸으로 경험하도록 예수님은 잔치에 참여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먹고 마시고 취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나 같은 사람에게도 임하는구나 한 것을 경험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 엘리트들, 사회의 지배계층에 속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이런 행동을 트집 잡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떻게 죄인이나 새들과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음식법을, 음식법을 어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따지고 듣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기쁨이 너희처럼 경건한 척하는 몇 명의 사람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잃어버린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는 곳에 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하시다. 그 사실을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은 세 가지 잃어버린 것을 찾는 비유를 하세요. 잘 보시면 카메라에 줌 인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모아드려요. 첫 번째는 백 마리 어린 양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려요. 목자는 열심을 다해서 찾도록 찾습니다. 찾은 다음에 엄청 기뻐해요. 이 목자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죄인이 돌아오는 모습, 연약한 자가 주님을 찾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가지시는 기쁨을 소개하는 거예요. 줌인해요. 그 다음에는 열 개의 동전 중에 한 개의 동전을 잃어버린 여인이 그 동전을 찾는 장면이 나와요. 백에서 열로 줄어들었어요. 그 여인도 찾도록 찾고 찾은 다음에 기뻐해서 정말 동네 사람들을 데려다가 함께 잔치를 벌이는 장면이 나와요. 그 이후에 우리가 알아버린, 아, 알고 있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의 비유가 나오는 거예요. 어떤 아버지에게 아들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자산을 먼저 요청하고 먼 나라에 가서 다 허비해버리고 먹을 음식조차 없자 그 당시 유대인들은 혐오스럽게 여겼던 돼지치는 일을 스스로 자청해서 하고, 그런데도 품꾼을, 품삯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먹을 것도 없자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것조차도 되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갈 것, 할 도리가 없자 자기가 기억해낸 게 뭐냐면, 야, 생각해보니 우리 아버지 집에는 일꾼, 일꾼들도 배불리 먹는데 내가 여기 있다가는 주려 죽겠구나. 그래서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들이 정말로 모든 것을 망해버린 상태에서 돌아오는 아들이었는데 아버지는 상거가 먼데 저기 멀리 떨어져서 오고 있는데 달려가서 목을 껴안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고 종이 아니라 아들로 받아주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해요. 이것은 말로 내가 종일 나를 거역하는 자를 위해서 팔을 벌렸노라 말씀하신 주님의 마음이 그림처럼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잃어버린 아들을 향해서 그 아버지가 보였던 그 장면은 오늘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보이시는 그 마음입니다. 실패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아버지에게 나아가십시오. 죄를 지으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죄를 감싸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아가십시오. 관계가 깨어지고 미래가 암담하십니까? 하는 일이 되지 않고 낙심해 있습니까? 몸이 병들고 내 스스로도 내 몸을 어찌할 수 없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고 그 기쁨으로 하늘에서는 잔치를 벌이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기 위해서 정말로 이방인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그 복을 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투하게 함으로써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소식에 대한 반응은, 반응이 냉대와 차가운 시선뿐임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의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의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두 팔을 벌리셨던 것과 같이 동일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예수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입으로 입의 혀처럼 가까이 있는 복음을 시인하고 마음으로 마음속 심장처럼 가까이 있는 이 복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입에 있고 마음에 있는 이 복음이 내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이 복음을 위해서 나선 발과 이 복음을 위해서 펼쳐져 있는 팔이 되어야 합니다. 저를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셔서 살게 하신 삶의 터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하고 어떤 사람은 부유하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키가 크고 어떤 사람은 키가 작고, 어떤 사람은 외모가 좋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고, 어떤 사람은 부유한 나라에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나라에 태어납니다. 하나님은 이런 의미에서 보면 참 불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의 뜻을 아신다면, 하나님의 이러한 뜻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섭리로 받아들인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복된 현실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처하게 한 삶의 현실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얼마나 가치 있고 내가 얼마나 실력이 있고 내가 얼마나 귀중한 것, 그것의 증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회에 있는 삶의 처지는, 형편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느 곳으로 보내셨던가 하는 것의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혜가 없고 실력이 없어서 부유하지 못한 것이 우리의 책임이라고 하면 우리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각자의 형편 가운데 두어서 잃어버린 자를 찾는 손과, 손과 발이 되도록 우리를 그곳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단 한 가지, 신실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웃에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지하의 자그마한 예배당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목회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근처에 크고 위대한 교회의 목회자들보다 제가 덜 귀하거나 덜 소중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이곳에 와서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이곳에 함께 예배하고 있는 이은혜 선교사님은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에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선교하는 것은 미국에서 선교하는 것보다 부족해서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삶의 현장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그가 그곳에서 신실하게 행동하는가 그 한 가지 질문을 통해서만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곳에 계셨으면 그랬을, 그랬을 것 같은 모습으로 지금 살고 계십니까? 이게 여러분이 신실하냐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일 것입니다.